아, 오늘은 뭐 입고 나갈까? <laughs> 다 입고 가자.
Don't forget to smile. 자, 안녕하십니까. 러닝코스어아이언맨러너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 회. 와, 벌써 이렇게 또 십 회가 지나고 이제 오늘이 벌써 십일 회가 됐습니다. 어, 진행을 한 지가 벌써 두 달이 됐는데요. 어, 이게 벌써 이게 삼월 마지막 주가 되니 점점 빠릅니다. <laughs> 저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뭐 이게, 어, 횟수를 또 늘, 어, 서두를 생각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십 회가 좀 넘어버렸습니다. 뭐, 뭐 여전히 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많은 불안함과 그리고 또 이게 나가기가 너무 무섭고요. 그리고 또, 또 돌아보, 돌아보거나 이게 또 이게 부딪히는 것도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어, 정말 다시 한번 힘내시고 네, 건강한 나라를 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오늘의 주제는 뭐, 어, 여전히, 음, 지난주 삼월 이십이일, 어, 동아마라톤 및, 어, 구십 회 서울 국제 마라톤 대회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지금 뭐 알다 아시다시피, 어, 런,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모든 게 다 취소가 됐습니다. 결국 다 환불을 받았고요. 저도 어, 돈 받은 걸로 그냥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많이 그랬죠. 그리고 다른 뭐 공원산업 마라톤 대회로 쓴 것도 많이 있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딱 당일에, 어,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어, 저는 그 전날에 어, 사십 점 일구오를 공원산업 마라톤 대회로 뭐 횟수를 또 채워놨고요. 어, 다른 러너분들은, 어, 사십 점 일구오를 일부러 채우기 위해서 뭐 공원을 한 사십이 킬로미터까지 달리거나 아니면 공원까지도 엘에스디를 하신 분들을 많이 계셨더라고요. 어, 또 대부분, 어, 젊은 분들이 그 여태까지 준-, 이 훈련으로 준비한 것들이 너무 허수하다 느껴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그 즐거움을 그, 그 달리기로 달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저는 그렇게 또 너무, 어, 건강적으로나 얘도 이게 너무 지구를 약간 빡빡한 느낌이라 신도림에서만 뛰었습니다. 그래도 뭐 거기서 뭐 매-, 메달도 제공해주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주고, 그리고 또 매-, 뭐 또 기록품도 받고, 그렇게 횟수를 채우면서 이게 얼마나 또 아쉬움을 그곳에서 해결하는 걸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한 걸 아마, 아마 또, 어, 모르신 분들 계시고 아신 분들 계셨을 겁니다.
거기는 항상 음, 있는 곳이 뭐냐면은 제가 인스타에 보여드리거나 스토리에 공개한 것처럼 거기는 워낙에 어, 머릿고기 있죠, 뭐 라면 있죠, 뭐 김치, 뭐 막걸리 한 잔 얼마나 좋겠습니까. 특히 어, 어르신 러너분에게는 아주 딱이고요. 그리고 또 젊은이 분들도 다, 다 좋아하죠. 뭐, 뭐 뛰고 나면 막걸리 한 잔, 소주에 맥주 한 잔, 그리고 또 고기를 싹싹 싹싹 구워 먹는 맛, 그리고, 그리고 머릿고기 삶아서 먹는 게 얼마나 또 기가 막히겠습니까. 근데 저는 지금 비건이라, 비건을 하고 있어가지고 고기는 이부되지 않았고요. 어, 저는 지금 현재 고기를 먹지 않은 지가 한 달 조금 지났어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지 않고, 근데 가끔씩 가공식품을 먹긴 하는데 그것도 약간 고려를 해서 아마 다음 주쯤에 어, 밀가루 단식을 평일에 하지 않, 평일에 하고 주말에만 먹는 걸로 진행을 할 거예요. 어, 빵 같은 것도 먹, 먹을 때 항상 고르는 거라면 어, 천연 효모빵, 그리고 도너츠 같은 경우에는 뭐 쌀 도넛이나 뭐 예를 들면 거기 어, 생강 도너츠 같은 그런 건강한 걸로만 또 고르고 있거든요. 음, 채식이라면은 밀가루도, 밀가루도 채, 어, 똑같은 이게 또 야채랑, 야채랑 곡식이랑 같은 건데, 음, 밀가루는 너무 이게, 어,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너무 많아서 특히 빵 만들 때 꼭, 꼭 들어가는 것이 통밀 같은 경우는 소화가 너무, 너무 느리고, 자, 자다, 자고 나서 이게 또 일어나다 보면 속이 또 더부룩하고 하니까, 특히 빵을 못, 빵을, 빵 때문에 그리고 빵을 드-, 어, 못 드신 분들, 예를 들면 속, 속이 더부룩하거나 그런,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천연 효모빵 같은 거 많이 사 먹고 있어요. 근데, 근데 그 단점도 뭐냐면은 이제 매일매일 먹는 것도 좋지가 않아요. 또 효, 천연 효모로 인해서 많이 또 소화가 잘 되-, 되는 것도 좋은 점도 있겠지만은 이것도 밀로 들어가잖아요. 밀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또, 또 건강에 좋다 하더라도 얘 가끔 한 두세 번은 먹어, 먹어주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은 빵을 만들 때 뭐 밀을 갈아서 거기다가 또 버터 넣고 뭐 우유 넣고 그리고 계란 넣고. 근데 제가 또 어 사실 전공이 제가 제빵과입니다. 근데 지금 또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곳에 좀 도전하기가 너무 잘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되고 그냥 뭐 학교에서만 빵 만든 걸로만 만족하고 나서 그냥 단순하게 회사를 들어간 겁니다. 저는 그냥 빵을 먹는 남자예요. 예, 만드는 남자가 아니라 먹는 남자 됐습니다. 안, 손은 안 댄 지가 십 년이 넘었고요. 어, 그래서 천연 효모빵도 마찬가지로 매일 드시는 것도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한 번, 한두 번 정도, 뭐 좀 조금 괜찮다면 두세 번 정도, 너무 많이 드시면 말고요. 그리고 사이드노트도 마찬가지로 특히 가공된 거는 좀 적당하게 조금만 드시는 게 좋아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채소는 매일매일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지, 어, 저도 이번 대회에 참가하기 할 때 항상 준비한 게 뭐냐면은 잎채소하고 그리고 또 현미, 과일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다이어트나 뭐 달리기도 같은 달리기 등등으로 많이 훈련을 많이 시작했어요. 또 뭐 단백질도 많이 중요하겠죠. 중요하겠죠. 그래서 달리기로 인해서 많이 또 근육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 웬만하면은 동물성보다 식물성을 통해서 이게 준비하는 게 더 좋겠다. 그리고 또 변화되는 것도 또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뭐 이게 직, 직접 이렇게, 어, 채식으로 준비할 때와 육식을 준비할 때 달리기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음, 특히 고기로 준비를 하면은 이게 나중 평소에 뛰었던, 뛰었던 훈련, 훈련으로 이제 고기를 섭취하다 보면은 이게 좀 지방층이 조금씩 쌓이겠죠. 그리고 또 단백질이 너무 많은, 많은 상태에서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그게 금방 또 점점 무거워져 지치게 되거든요. 저도, 저도 가끔씩 그렇긴 해요. 그래서 또 속이 또 안 좋아가지고 이게 또 가스가 많은 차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그리고 그거를 현미채소 과일로 섭취를 바꾼다면은, 어, 이게 점점 조금 조금씩 가벼워지면서 이게 달릴 때도 아주 편하더라고요. 지금 완주한 지가 이제 또 칠 주가 됐고요. 이제 내일이면 팔 주입니다. 어, 이제 연속적으로 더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 제가 여태까지, 음, 매월, 매, 매월 한두 번 정도나 두세 번 정도는 풀코스를 또 참가를 해서 완주했는데, 이번에, 어, 매, 매주, 한 달에 매주 완주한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정말 처음, 진짜 처음이에요. 저도 이렇게 될지 몰랐는데, 매주 뛰다, 이게 좀 겁이 나는 게 좀 있었어요. 이 매주마다 뛰다, 뛰다 보면은, 어, 다음날에 마찬가지로, 어, 회사, 어, 업무도 막 지장이 되고 또 피로가 많이 확 쌓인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은 뭐 일을 하나 만하, 만하기 때문에 그게 조, 조금 너무 부담이 되면서 이게 일하는 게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런 감안에서 좀 많이 몸이 조금 조금 살이다 보니까 점점 이게 방치한 게 좀 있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작년에도 병이 많이, 많이 드는 게 좀 약간의 많이 후회가 좀, 후회가 좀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웬만하면, 어, 현미채소 과일 같은 것을 많이 먹고, 그리고 또 가고, 그죠? 천연 효모빵 조금 적당하게 먹고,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일부 해장, 그렇게 또 진행, 진행으로 할 예정입니다. 이제 뭐 아쉬운 생각이 좀 아쉽고, 이게 너무 좀 코스프레 준비한 것도 많이 좀 걱정이 되고 좀, 좀 이게 좀 아쉬운 것도 있, 더 아쉬운 것도 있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오월에 진행하는 플레이 엑스포도 또 취소가 됐습니다. 어, 그날에도 서코라고 서울 코믹월드라고 있는데 그날 관람을 하지 않을지 모르겠어. 근데, 근데 코스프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또 그거는 그날 마라톤 대회 끝나고 그냥 잠깐, 잠깐 관람하는 걸로만 생각해서 블로그를 좀 찍을 생각이에요. 어, 코스프레는 준비 안 하고, 특히 하는 날에는 그날 진행할 겁니다. 올해 팔월에 진행하는 코미콘이라고, 거기는 완전히 캐릭터 대축제예요. 마블, 디씨, 그리고 시공사, 그리고 나머지 원피스 이런 여러 가지 만화 주인공들이 많이 모이는, 만화, 많이 모이는 세계의 축제예요. 전 그거를 코스프레 의상, 의상 구입을 해서, 어, 그날 등, 등록을 하고, 음, 매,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날을 만약에 회사에서 여름 휴가, 어, 계획을 있다면은 그, 그 전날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대신에 일요일은 못 갑니다. 일요일 제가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어, 기, 잘 되면은 금요일, 일, 토요일 정도는 할 수 있고요. 아마도 아쉬우면은 토요일밖에 못 할 겁니다. 그날 그래서 아침 일찍이라도 코엑스에 가서 딱 짐 딱 준비하고, 그리고 의상 갈아입고, 그러, 그러면서, 어, 관, 음, 관람하는 분들과 함께 한번 즐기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일단 거기도 마찬가지로 코스프레 의상을 딱 입게 되면은 먼-, 먼저 해야 될 게, 어, 당일날 등록을 하는 게 중요하죠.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이, 이런, 이런 것도, 음, 캐릭터에 속하거든요. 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나, 나오는 토니 스타크의 의상입니다. 그것도 좀 비슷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등록하라고 하면 얘기는 나올 거예요. 어, 등록하는 거는 다 공짜이고, 어, 저는 처음에 그, 어, 이게 등록이 되는 게 단체 이름만 생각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코미콘은 제가 상의를 못 해봤는데 다른 쪽에서 상의를 해봤어요. 이게 개인으로 혼자로도 이게 가능하다. 혼자로도 가능하다. 그 등록을 하고 관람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나중에 또 왜냐면은 또 절차는 똑같겠지만은 좀 약 물어보니 나겠죠. 왜냐면은 이게 다 전 세계적으로 다 모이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 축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동아 마라톤처럼 똑같은 절차입니다. 아무튼 간에 어, 그냥 팔월 코미콘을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전까지는 좀 몸을 좀 잘 지키면서 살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루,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어, 좀 말이 짧았죠? 예, 이렇게 좀 간단하게 또 쇼를 끝내, 끝내고 있어요. 어, 나중에도 제가 더 기회가 되면은, 어, 특별한, 어, 게스트를 통해 또 만나고 싶은 욕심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음, 유튜브, 그 인스타그램 뭐, 뭐 유명한 러너, 러너분들이나 또 러닝 크루 분들의 또 이런 여러 가지 또 토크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저한테, 저한테 이제 인스타그램, 어, 아이언맨 러너 치시면은 제가 또 딱 뜹니다. 러닝코스어아이언맨러너쇼, 아, 러, 죄송합니다. 러닝코스 아이언맨 러너라고 딱 나옵니다. 그래서 디엠만 주시면은 언제든지, 어, 게스트, 어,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고, 자, 지금까지 러닝코스어아이언맨 러너.